효성첨단소재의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효성첨단소재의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매출액은 팔천백육십삼억, 영업이익은 사백팔십육억, 순이익은 백삼십팔억을 달성하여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영업이익은 오십 퍼센트, 순이익은 칠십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효성첨단소재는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팔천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 분기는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과 유사한 수준인 팔천백육십삼억 원을 달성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부터는 매출액은 증가하나 수익성은 감소하기 시작하여 현재는 성장이 쇠퇴하고 있습니다. 이 분기 영업이익은 사백팔십육억, 순이익은 백삼십팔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하여 기업의 외형이 축소되고 있습니다. 상반기 누적 매출액은 일조 육천오백팔억으로 전년도 매출액의 사십삼 퍼센트, 누적 영업이익 천백오십구억은 전년도 연간 영업이익의 삼십칠 퍼센트, 누적 순이익 오백삼십팔억은 전년도 순이익 대비 삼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올해는 전년도보다 실적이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현재 주가는 삼십육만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성장이 정체되기 시작하던 이천이십이 년 팔월 중순부터 주가는 사십오만 원대에서 삼십육만 원대까지 하락하였습니다. 기업의 실적이 개선되기 전까지 주가는 박스권 내에서 횡보하거나 추가 하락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시총은 일조 오천억 원대로 상반기 영업이익 천백오십구억은 시총의 칠 점 오 퍼센트, 상반기 순이익 오백삼십팔억은 시총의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거래되며 이를 연간 실적으로 환산 시 기업가치는 이천이십삼 년도 예상 피이알 열네 배 수준으로 시장 대비 고평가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실적 기준으로 영업이익률은 육 퍼센트, 순이익률은 이 퍼센트로 질적 성장 지표는 과거 사 년 평균 대비 낮은 수준입니다. 효성첨단소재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의 증가율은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부터 성장이 정체되기 시작하여 현재는 쇠퇴기에 해당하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도 과거 평균보다 낮은 수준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이 년도 말 기준 이백육십칠 퍼센트로 시장 평균 대비 높은 수준입니다.